가수 백지영은 지난 이십칠일 유튜브 채널을 통해 데뷔 이십삼 년차 연예인이 사는 육십 평 저택의 신기한 물건들이라는 영상을 올렸어요. 백지영은 집 곳곳을 소개했고 깔끔하게 정돈된 드레스룸을 소개하던 중 가장 비싼 게 뭐냐는 질문에 에르메스 버킨백을 꺼내들었어요. 백지영은 색깔이 왜 이러냐면 술 많이 마실 때 욕조에 물을 받아넣고 그 옆에 뒀는데 물에 빠졌다. 꺼내서 햇볕에 말렸더니 이 색깔이 됐다라며 그 당시 천오백만 원 정도 주고 샀다라고 말했어요. 이에 제작진은 가방 상태가 멀쩡했다면 한 세네 배는 뛰었을 거다라고 했는데 실제 공식 홈페이지 기준 가방의 가격은 사천백십삼만 원에 달하는 것으로 확인됐어요. 특히 삼천팔백만 원 명품 시계는 케이스 없이 액세서리와 섞여 보관된 모습에 제작진은 이걸 이렇게 보관하냐? 고춧가루도 묻어있다라고 지적해 눈길을 끌었어요.